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에 알려드릴 영상은 역폭 두 가지입니다. 레드에 위폭이 여러 개 있듯이 블루에도 이를 견제하기 위한 역폭이 여러 개 있습니다. 그 중에서 클랜전에서 많이 쓰이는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여기서 이렇게 폭을 넘기는 첫 번째 폭과 이렇게 쓰리깡을 밟고 가는 두 번째 역폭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역폭은 여기서 원점프를 해서 폭이 여 창문 위쪽으로만 넘어가면 역폭이 넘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폭의 주의점은 첫 번째로 원점프를 딱 했을 때 떨어질, 점프가 떨어질 때쯤 폭을 놔줘야 된다는 겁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달려가면서 점프를 하고 떨어질 때쯤 폭을 이렇게 까주면 이렇게 역폭이 넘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쓰리깡에서 가는 역폭인데 여기를 밟고 점프를 하면서 이쪽 위로만 넘어가면 역폭이 갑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역폭이 넘어오게 됩니다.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쓰리깡을 밟고 이렇게 가운데로 넘겨주면 이렇게 역폭이 가게 됩니다. 이 역폭 두 가지는 클랜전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훈련소에서 조금만 연습하시면 금방 익힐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